안녕하세요. 우리 동동이들 오랜만에 또 낸내방에 왔다, 그치?
네!
역시 겨울이라도 운동을 해야 돼. 그러면 우리 오늘 낸내방에서 무슨 놀이를 할 거지?
높이 뛰기요!
그렇지, 뛰기. 원래 막 뛰고 놀면 안 되는데 우리는 낸내방에서 침대가 이만큼 크기 때문에 높이 뛰기 놀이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 뭘로 할 거냐면 안전하게 이불을 돌돌 말아서, 그리고 여기 터널 같은 게 있는데 요것도 이용해서 우리 점프 점프 놀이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도착 성공!
<laughs> 1단계부터 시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해요.
안돼! 안돼!
자, 그럼 누구부터 하지?
저요!
그럼 동이부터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아빠가 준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자, 1단계 준비. 이렇게 30cm 정도밖에 안 되게 이불 하나를 말아서 놨어요. 우리 동이군 준비가 됐지만 아직 왜 여기 보면 벽 쪽에는 부딪힐 수도 있기 때문에 쿠션 같은 걸로 꼭 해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 동이 준비 1단계 시작! 오, 점프 너무 잘했어요. 우리 동우 준비.
할 수 있는 거
<laughs> 자, 1단계 출발! 오, 점프 점프 재밌다, 그치? 그럼 아빠가 2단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
자, 2단계 두 개를 이렇게 쌓았어요. 높이는 같지만 옆으로 넓이가 두 배나 됐습니다. 우리 동이군 준비됐나요?
네! 안 돼!
자, 준비 출발!
너무 쉽고요.
오, 2단계도 아주 쉬워요. 우리 동우 출발! 오, 2단계도 쉬워요. 자, 이제 3단계부터 어려워질 텐데.
3단계 내 번호!
3단계 준비하겠습니다. 3단계 준비 완료. 이렇게 3개를 쌓았어요. 우리 낸내방은 밑에가 아주 폭신하기 때문에 우리 동동이들이 점프하고 놀 수 있습니다.
3단계에서 3개. 밑에가 한 30cm.
<laughs> 자, 우리 동이 준비됐나요?
아, 네! 아, 네!
자, 3단계 준비 출발! 우! 우와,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통과! 동우 꼬리를 조심해야 돼요. 우리 동우군 준비 출발! 와, 완전 파이리 같았어. <laughs> 와, 3단계도 둘 다 통과.
4단계!
그렇다면 드디어 4단계. 와우, 4단계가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동이군 준비됐나요?
네!
4단계 준비 출발! 오! 아슬아슬하게 통과! 동우 꼬리가 걸려서 과연 될까요? 출발! 아이고, 출발!
아, 실패!
다시.
자, 동우군 4단계 다시 준비 출발!
다시.
아이고 힘들어! 다시 다시!
점프. 눌러. 마리오, 마리오.
출발! 성공! 우리 동우도 4단계 성공!
깎아 5단계.
자, 그렇다면 5단계는 뭔가 바뀝니다.
5단계. 뭘까요?
자, 5단계 준비 완료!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터널 놀이 하는 건데 약간 높아졌습니다. 동이 과연 성공할 것인가? 준비됐나요?
나 네.
출발!
짱.
오! 우와, 완벽했어, 완벽했어. 자, 동우 준비됐나요?
아, 네.
출발! 우와, 5단계도 아주 쉽게 했군요. 그렇다면 아빠가 6단계를 준비하겠습니다.
자, 하나.
6단계. 자, 6단계. 6단계는 오, 아까랑 똑같은 건가 봤더니 밑에 이불이 두 개나 놓여 있어요. 높이가 대략 55, 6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동이의 허리. 우와, 허리보다 높은 것 같아. 우와, 동이, 동우 준비됐나요?
네.
자, 그렇다면 동이부터 출발! 아이고, 동이 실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대로 우리 동우 준비 출발! 아, 동우도 실패! 이럴 수가. 아, 애석하게도 우리 둘 다 6단계를 실패했어요. 하지만 동이는 다시 도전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과연 동이는 자기 허리 높이에 장애물을 건너뛸 수 있을 것인가? 준비! 출발! 와! 우리 동이 성공! <laughs> 동우도 도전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우리 동우는 또 실패. 옷 때문에 그런 것 같아. 파이리 옷은 너무 큰 페널티야.
괜찮나요?
다시 한번. 안 돼! 다 구겨졌어. <laughs> 자.
그러면은 머리를 이쪽에 넣어보고 하는 거 어때?
<laughs> 자, 우리 동우동이 오늘 요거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놀이하는 건 나중에 계속하기로 하고 영상은 여기까지 해요.
좋네.
알았죠? 동우 그 사이에 또 점프. 파이리 옷 입고 있어서 동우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